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철저한 예수님 앞에 십자가 밑에 무릎 꿇고 죄를 자백하고 회개하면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성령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보면 예수님의 승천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부탁한 게 뭐냐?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한 걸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줬지만 너희는 몇 날이 못 돼서 성령 세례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에 힘썼는데 오순절 날에 마가의 다락방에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그 백십 명 기도하는 가운데 임하셨죠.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으로 말하기 시작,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으로 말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방언도 하고 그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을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보니까 술 취한 <laughs> 사람 같아서 그 이상한 막 말을 하고 그러니까 예, 어떻게 이제 어, 새술에 취한 것 같다. 그런 사람까지 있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제 성령을 우리가 받아야만 예, 성령의 사람으로 그 우리 안에 성부, 성자, 성령이 계시니까 말하는 것도 거룩하고 예, 행동하는 것도 거룩하고 습관도 거룩해지고 생활도 거룩해지고 삶도 거룩해지고 인생도 거룩해지는. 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운 피조물이 됐으니까. 이전에 살던 인생하고 전혀 다른 예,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새로운 인생을 사는 거예요. 저는 이 사역을 오랫동안 했잖아요. 야, 술 마실 때 보면 저게 사람이냐. 술 취해가지고 하는 것 보면은 미친 게 해갖고 저거 인간 같지도 않은데. 근데 어느 날 성령을 받고 나서 새 사람이 된 사람들이 그렇게 거룩하게 예수님의 사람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걸 저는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아, 성령을 받아야 된다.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야 된다. 그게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봐요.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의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예. 자, 우리 다 같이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 자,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으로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자, 어, 사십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 자, 이, 이 베드로가 이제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그 고르넬리오 가정, 로마의 백부장 가정에서 여러 친구들하고 여러 사람이 있는데, 베드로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까 성령이 오셔서 성령을 받는 거예요. 성령을 받는데 그, 그 오순절날 성령 받은 때처럼 그 성령 받은 사람들이 크게 은혜를 받거든요. 그 보니까 이방인들, 이방인들도 성령을 받는 것을 본 거예요. 체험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는 뭐, 예, 마약, 알코올, 도박, 뭐 중독자들이 많이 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도소에서 출소한 사람, 미국에서 이제 미국 교도소에서 이렇게 또 교도 생활하다가 추방당한 사람, 뭐 홈리스, 뭐 여러 사람들이 오죠. 뭐 어떤 때로는 브라질에서도 오고, 뭐 아프리카에서도 오고, 또 뭐 일본, 어, 중국, 또 이렇게 대만, 뭐 키르기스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독일, 뭐 곳곳에서 오게 되는데 한국말도 잘 모르는데, 그런데 회개하고 막 기도하는데 성령이 오셔가지고 뭐 눈물 콧물 쏟아내고 막 그런 우리 형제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며칠 전만 해도 그렇게 술 먹고 그냥 정말 인간 같지도 않고 그랬던 사람이 성령을 받고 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다시 태어나니까, 거듭나니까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된다. 근데 성령 받을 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을 받는다. 제가 이렇게 이제 어, 일반 교회 집회를 이제 자주 다니잖아요. 특히 이제 미국에 가서 이제 부흥회도 하고 그러는데, 이렇게 성경 말씀, 하나님 말씀 이렇게 전하는데, 어, 한쪽에서 막 펑펑 우는 소리가 들려요. 그러면 또 뭐 이쪽 저쪽에서 우는 소리가 들릴 때 있어요. 그때 성령이 임하시니까, 성령을 받으니까 그렇게 회개의 눈물을 펑펑 흘리는 거죠. 지금 우리 콩고 피그미족에 이제 선교사로 간 빌리 선교사도 주일 예배 시간에, 작년 이월 달이었을 거예요. 주일 예배 시간에 갑자기 막 펑펑 울면서, 어, 그래가지고 다들 놀랬죠. 주일 예배 설교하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 받는 사람이 있다. 성령을 받을 수 있다 이거예요.
예, 이래서 이제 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아멘 아멘으로 잘 성령을 이렇게 예, 사모하고 어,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성령 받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안수 받을 때에, 안수 받을 때에 이제 성령을 받는 이제 경우가 많이 있죠. 이제 우리 사도행전 우리 어 팔 장 십육 절인가요? 한번 보죠. 십칠 절? 예. 사도행전 팔 장 십칠 절 보겠습니다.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예. 우리 김영진 읽어보세요.
이에 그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예, 이 두 사도는 베드로와 요한이에요. 그 이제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안수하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을 받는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유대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뭐라고 그래요? 이방인이라고. 이방인은 예, 개 취급을 했죠. 그런데 빌립 선교사가 가서 복음을 전하고 가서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하니까 성령을 받게 된 거예요. 성령. 그래서 안수할 때 성령을 받더라. 자, 우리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 칠 절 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 칠 절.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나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아멘.
아멘. 자, 이제 에베소 교회에서 바울이 예, 묻는 거예요. 예, 에베소 교인들에게 성령 받았느냐? 그랬더니 에베소 교인들이 성령 예, 듣지도 못하고 받지도 못했다. 그럼 무슨 세례를 받았냐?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
그래서 바울이 예수님을 이렇게 증거하고 이제 예수님을 회개하고 예수, 그 영접 기도를 시키고 이제 예수 피로 죄사함 받고 이제 어, 에, 세례를 준 후에 에, 그들에게 이제 예수를 영접하고 믿도록 하고 세례를 준 후에 이제 안수를 한 거예요. 안수를 하는데 그 에베소 교회에 그 몇 명이 있는지 몰라요. 스무 명이 있었는지, 어? 열다섯 명이 있었는지 삼십 명이 있었는지 모르는데 그 중에 열두 명이 성령을 받은 거야. 성령을 받은 사람이 열두 명쯤 되더라. 그래요. 저도 이제 이 말씀을 듣고 아, 안수하니까 성령을 받는구나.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매주 금요일마다 안수를 했어요. 음, 안수했을 때 성령 받는 사람들이 이제 한 사람 두 사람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십자가 체험 프로그램을 할 때, 상황감정 치유 프로그램을 할 때, 전인 치유 프로그램을 할 때마다 안수를 했어요. 안수할 때 뭐 기수마다 좀 다르죠. 예를 들어서 사십사 기 훈련 때는 거의 칠십 퍼센트가 성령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하는 기수들, 성령 받기 위해서 눈물로 회개하고 기도하는 기수들은 성령 받는 사람이 많아. 근데 맨날 그냥 불평하고 그냥 술 먹고 서로 싸우고 막 이 사람 저 사람 그, 그 기수는 성령을 받는 사람이 아주 적어요. 그러나 어쨌든 간에 왜 성령을 받아야 되냐면 우리 안에 영이 있는데 우리 안에 죄가 있으면 마귀가 와. 근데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나오고 이제 성령을 선물로 받기 때문에 성령은 이런저런 어, 방법으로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필요한 대로 성령을 내려주셔서 성령을 받게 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마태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도 세례를 받고요. 예수님도 이제 성령을 받는 거예요. 자, 마태복음 우리 어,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이제 예수님도 이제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죠. 그때는 요단강에서 이제 그때는 물에 푹 들어갔다 이제 올라오는데 그걸 이제 침례죠. 음, 우리 침례인데 예수님이 그 세례를 받고 침례를 받아서 물 위에 올라오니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예수님 위에 쫙 내려오시는 거예요. 비둘기는 평화를 상징하죠. 예, 그런 평화로운 성령 하나님이 예, 우리 예수님 위에 쫙 임하시고 또 하늘에서는 소리가 들려. 성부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는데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삼위 하나님이 함께 그 자리에 임하시는 그런 좋은 장면이죠. 그래서 우리도 제가 이렇게 세례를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 때에 참 뭐 펑펑 우는 사람도 있고, 어, 세례를 이렇게 주면은 그냥 어, 조용히 눈물 흘리는 사람도 있고, 또 성령이 충분히 임하는 것을 제가 영적으로 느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세례 받을 때 성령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성찬식을 하죠. 예수님의 몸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시는 성찬식 할 때 성령이 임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전도할 때 사도행전 팔 장 이십구 절인가요? 한번 보시죠. 사도행전 팔, 이십구 절. 예.
성령이 빌립더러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아멘.
예. 바로 빌립 집사가 이제 그 성령께서 오셔서 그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이제 세례를 주라 할 때 전도할 때죠. 에디오피아 그 내시를 전도할 때 빌립에게 성령이 임하셨죠. 전도할 때 성령이 임하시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찬양할 때도 성령이 쫙 임하실 때도 있고요. 이제 그 사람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 꼭 필요한 때 성령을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것을, 성령 세례를 베풀어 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꼭 성령을 받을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도록 뭐 해야 된다? 회개하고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받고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성령 받기를 간절히 기도하면 마가의 다락방에 오순절날 성령이 임한 것처럼 성령이 임하시죠. 우리도 이제 우리 교회에서 간절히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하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이죠. 임할 때 성령 임하시고요. 그 다음에 안수 받을 때 성령 임하시고요. 또 우리 이제 어, 어, 이렇게 음, 하, 에, 이, 전도할 때, 음, 전도할 때도 빌립 집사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전도하게 될, 되니까 예, 성령이 임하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성찬 때, 그 다음에 찬양할 때, 또 그때 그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내려주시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꼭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